네, 안녕하세요. 네, 산타한 제이슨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코스는요, 예, 설악산 대청봉으로 오르는 가장 짧은 코스, 네, 오색 코스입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설악산 오색 코스는요, 대청봉을 오르는 가장 짧은 코스입니다. 편도 오 킬로미터밖에 안 해요. 정말 대청봉 높이가 천칠백팔 미터인데요. 오 킬로미터 만에 오를 수 있다는 건 정말 코스가 짧은 거예요. 하지만은 짧은 길이에 비해서 경사도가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너무너무 가파르고요. 그래서 난이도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보통 국립공원에서 얘기하는 시간 기준으로 오르는데 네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요. 네 시간 동안 오르막만 주구장창 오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안타까운 건 뭐냐? 경치라도 좋으면 경치 보면서 즐기면 되는데 볼 게 거의 없어요. 정말로 대청봉에 오를 때까지 볼만한 게 폭포? 폭포도 근데 사실 폭포라고 할 수 없을 만큼 그냥 계곡이에요. 계곡밖에 없고 아무것도 정말 볼 게 없어서 정말 지치는 산행입니다. 네, 여기는 정말 볼 게 없고 너무 힘들어서 그렇게 추천하는 코스는 아닙니다. 내려오는 것은 짧아서 추천하는데 하지만 너무 가팔라서 무릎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좀 뒤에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근데 이 코스의 장점 중에 하나는 네, 험하지가 않습니다. 정비가 비교적 잘 되어 있고요. 정말 운동화로도 충분히 오를 수 있는 코스긴 해요. 네, 그리고 접근성이 꽤 좋습니다. 서울이나 춘천이나 속초에서 바로 가는 버스가 있어서 제가 자세히 뒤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 오색 코스를 통해서 볼 수 있는 사진 몇 장 보여드리면요. 네, 우선 대청봉으로 오르는 코스이기 때문에 네, 대청봉을 보실 수가 있죠. 네, 이 사진은 네, 대청봉 부근에서 속초 방향을 보고서 찍은 사진이에요. 정말 공룡능선 부근과 그리고 저 뒤에 울산바위 그리고 천불동 계곡 방향이 정말 아름답게 보입니다. 네, 그리고 이건 설악폭포 근방에서 볼 수 있는 계곡입니다. 뒤에 좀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사실 그렇게 예쁘지 않습니다. 제가 요번에 갔을 땐 물이 많아갖고 조금 볼만했습니다. 네, 이거는 오색코스 시작하는 남설악 탐방지원센터에서 시작하자마자 보이는 계곡이고요. 그 외에는 사실 그렇게 볼 게 없습니다. 근데 예외적으로 좀 볼만한 것이요. 이 보시면은 거의 다 단풍나무입니다. 설악산은 단풍이 다 예쁘거든요. 어디든지 다 예쁜데 오색 코스의 단풍도 예뻐요. 제가 단풍 시즌에 갔을 때 찍은 사진인데 이렇듯이 코스 자체가 벌겋게 물들어서 정말 단풍 시즌에는 좀 볼만한 것 같아요. 네, 정말 단풍이 예쁘게 폈죠.
네, 이런 식으로 단풍 시즌에는 좀 많이 볼만합니다. 우선 찾아가는 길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대중교통도 좀 좋은 편인 것 같고요. 간단하게 먼저 말씀드리면은 산행 시작 지점은 여기 남설악 탐방지원센터인데요. 여기나 여기 오색분소까지 버스가 운행을 합니다. 어, 서울이나 속초, 춘천에서 버스가 운행을 하고요. 서울 기준으로 동서울 버스터미널에서 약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마다 버스가 있습니다. 어, 만약 차를 가져가신다 그러시면은 여기 오색분소 근처나 아니면 이쪽에 숙박시설이 있거든요. 숙박시설 근처에 하루에 한 오천 원에서 만 원 정도로 어, 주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남설악 탐방지원센터에서 산행을 시작을 하면은 대청봉까지는 외길이어서 길 찾는 건 전혀 어렵지가 않고요. 다만 하산을 어디로 할지 정해야 되는데, 네, 어, 오색으로 올라서 한계령으로 하산하는 경우도 있고요. 한계령으로 올라서 오색으로 하산하는 경우도 있고요. 오색으로 올라서 오색으로 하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그 외에도 뭐 소공원 쪽이나 아니면은 백담사 쪽이 있는데, 어, 만약 처음이시라면은 한계령이나 오색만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나머지 코스들은 코스가 너무 길어지고 산행이 너무 힘들어집니다. 충분한 경험이 쌓이실 때까지는 비교적 쉬운 코스 먼저 경험해 보시는 게 좋아요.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코스는요, 한계령에서 출발해서 대청봉 찍고 그런 다음에 오색으로 내려오는 코스입니다. 이런 경우 어, 어떻게 교통편을 정리를 해야 되냐라고 하면 일단 버스를 타시면 편합니다. 동서울 버스 터미널에서 출발하면은 아침 첫 차를 타시면은 여섯 시 반입니다. 한계령에 아홉 시 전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산행을 마치고 오색 분소에서 서울 가는, 동서울 가는 막차가 이천이십 년 칠월 기준으로 저녁 일곱 시 십오 분입니다. 그러면은 총 한 열 시간 정도 시간이 있는데요. 대부분의 분들은 열 시간 이내에 완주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한계령 휴게소에서 대청봉까지 다섯 시간 정도 걸린다라고 예상을 하고요. 남설악 탐방지원센터에서 대청봉까지 오르막 기준으로 네 시간 걸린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쪽으로 하산을 하면 조금 덜 걸리겠죠. 총 산행 시간이 아홉 시간 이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대중교통으로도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 본인이 차를 가져가신다 하시면은 한계령 휴게소에 주차를 하시고 산을 다 타시고 여기서 버스를 타면은 한계령 휴게소까지 이동을 하거든요. 버스를 타셔도 되고 아니면은 택시를 타서 이쪽으로 가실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오색에 차를 세워놓고서 그런 다음에 버스나 택시를 타고 한계령으로 이동을 해서 산을 다 타시고 그런 다음에 차를 몰아서 자신의 집으로 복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만 만약 처음 가신다라고 하면은 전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걸 추천을 하는 게, 등산하고 운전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나 대청봉을 처음 찍으셨다, 설악산을 처음 가셨다 그러면은 운전하시는데 굉장히 피곤할 수가 있으니까 되도록이면은 대중교통을 이, 이용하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네, 그리고 산행 난이도를 좀 설명을 해드리면은 보통 제가 산행 난이도를 별 다섯 개까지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별 여섯 개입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오색 코스는 어, 산행거리가 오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요. 사백사십 미터에서 시작합니다. 오 킬로미터 만에 해발 천삼백 미터로 올라야 돼요. 그래서 평균 경사도가 이십육 도입니다. 초반에 급경사 구간이 일 점 육 킬로미터이고요. 뒤에 일 점 칠 킬로미터도 급경사 구간입니다. 경사가 이십팔 도, 삼십 도는요, 정말 어마무시하게 가파른 겁니다. 중반은 비교적 평탄한 편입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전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코스 동안 볼 것이 거의 많지 않습니다. 네, 한계령 코스랑 좀 비교를 해드리자면은, 한계령은 출발을 하면은 일단 시작 해발 자체가 구백삼십 미터입니다. 초반에는 일 점 일 킬로미터는 어, 여기는 오색 코스보다 더 힘들긴 합니다. 근데 그 이후에는 경사도가 그렇게 이십 도 안 될 정도예요. 평균 경사도가 이십이 안 돼서 여기가 길이는 팔 점 삼 킬로미터 더 길지만은 산행 난이도는 더 낮습니다. 저는 그래서 처음 가시는 분이라면은 한계령으로 올라서 오색으로 하산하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하지만 오색으로 하산한다고 하더라도 하산이 쉽지가 않습니다. 경사가 너무 가팔라서요, 무릎에 부담이 엄청 심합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스틱을 꼭 가져가시고 천천히 하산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립니다. 제가 자세한 건 뒤에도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일단 기준 자체는 등산하시는 기준으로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거는 서울에서 버스를 타고 가면은 네, 오색 분소에서 내리면은 여기 내리십니다. 보통은 남설악 탐방지원센터에 내려서 바로 산행을 시작을 하시면 돼요. 여기는 차를 가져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여기가 버스 정류장이고요. 보통 버스를 여기 내려줍니다. 여기 내려주시면 이 뒤쪽이거든요. 이 길을 따라서 쭉 올라가시면 돼요. 올라가시는 길에 이 오른쪽이 주차장이고 현재는 공사 중인 게 아마 주차장 공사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가 주차, 주차장인데 네, 버스를 여기 내려줍니다. 네, 그래서 이 뒤를 통해서 내려오시면 되고요. 네, 반대로 서울 가실 때는 여기 씨유 편의점에서 표를 끊으시고 여기서 버스를 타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버스를 타시면 한계령을 거쳐서 서울을 가요. 네, 이거는 현재 이천이십 년 칠월 기준의 버스 시간표입니다. 어, 제가 여쭤보니까 지금 코로나 때문에 버스 시간표가 좀 많이 바뀌었다고 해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종료되면은 버스 시간표가 또 변경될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막차는, 서울 가는 막차는 일곱 시 십오 분입니다.
여기 여덟 시 오십 분에 도착하는 버스가 동서울에서 여섯 시 삼십 분에 출발하는 버스예요. 네, 이렇게 오색버스 터미널이고요. 이 방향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가시다 보면 이렇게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실이 있는데 대청봉을 갈 경우 주차요금이 하루 만 원입니다. 옆에도 주차장이 또 하나 있는데 요금은 똑같습니다. 네, 여기 주차하지 마시고요. 제가 좀 이따 뒤에 설명을 해드릴 텐데 주차할 곳이 있거든요. 네, 여기 화장실이 있으니까 주차하시고 뭐 볼일 보셔도 되고요. 네, 주차장 사진이고요. 옆에 오색 분소가 있습니다. 네, 그 길을 따라 좀 들어오다 보시면은 여기 상가단지 입구가 있고 숙박단지가 있습니다. 숙박단지 방향으로 빠져서 가시면 되고요. 가시다 보면은 이렇게 버스 승강장이라고 있고 옆에 대청봉 입구 주차장이라고 있습니다. 여기는 소형이 하루 오천 원이에요. 만 원이 아닙니다. 전 그래서 여기 주차하시는 거를 더 추천을 합니다. 지도를 보고 좀 설명을 해드리면은 버스를 내리면 여기 오색버스 터미널에 있는 여기입니다. 그리고 주차장이 여기 있어요. 일만 원짜리 주차장이 여기 있고 오색분소가 여기 있고 화장실이 여기 있습니다. 그런데 방금 보여드린 일 오천 원짜리 주차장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주차를 하시고 이렇게 올라가시면 됩니다. 네, 만약 주차를 하실 경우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은 상가가 있어서 만약 하산하시고 뭐 먹고 싶으시면은 식사하고 싶으시면 이쪽에서 뭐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좀 올라가시면은 여기가 산행 시작 지역인데요. 네, 설악산 국립공원 남설악 탐방지원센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산행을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네, 지도가 있는데 처음 오시면 지도를 봐도 뭐 크게 보기가 쉽지가 않을 텐데 오색지구면 이렇게 대청봉 오르는 코스죠. 만약 한계령이면은 이렇게 올라서 이렇게 하산을 하는 코스입니다. 네, 일단 산행을 시작을 하면은 뭐 크게 어렵지 않은 길이 당분간 이어집니다. 사실 오색 코스는 설명해 드릴 게 없습니다. 보여드릴 사진이 없어요. 그냥 경사가 이렇게 가파릅니다 밖에 없을 거예요. 그냥 보시면은 토 나오는 경사만 보이실 겁니다. 초반에는 한 이삼백 미터는 그렇게 안 가팔라요. 이렇게 초반에 이런 길이 계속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다리가 하나 있거든요. 거기서 이런 계곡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계곡 영상을 몇, 몇 편 찍어 왔는데 제가 봤을 때는 며칠간 비가 왔을 때예요. 그리고 평소보다 물이 많은 시점이니까 좀 참고하시는 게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계곡을 지나면은요, 요렇게 데크를 따라서 올라갑니다. 데크는 그렇게 가파르지 않은데 이 데크가 끝나면은 지옥이 시작이 됩니다. 네, 여기서부터 경사 이십팔 도의 오르막길이 일 점 육 킬로미터 동안 지속됩니다. 예, 오색 제일 쉼터까지 끊임없는 오르막이 계속될 거예요. 계속 오르막입니다. 경사가 꽤 가팔라요. 이렇게 담, 보이는 거라고는 나무와 길밖에 없고 이런 길을 일 점 육 킬로미터, 제가 볼 때는 약 한 시간 이상 이런 오르막을 계속 올라야 합니다. 네, 보여드릴 것이 없습니다. 정말 오르막밖에 없습니다.
예, 이런 오르막이 계속됩니다. 오르막, 끊임없는 오르막. 사진으로는 잘 안 보이지만은 경사 이십팔 도면은요 꽤 가파른 편입니다. 정말 숨이 할딱할딱 거릴 거예요. 근데 이게 시작입니다. 마지막에는 경사가 더 급해요. 네, 이렇게 한 시간 남짓을 오면은 오색 일 이 쉼터에 옵니다. 그럼 여기서 또 한 일 점 육 킬로미터, 삼분의 일 정도는 그나마 조금 편해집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쉬운 것도 아니에요. 네, 그리고 경치가 아무것도 볼 게 없습니다. 여기가 오색 제일 쉼터인데, 네, 이십팔 도 왔죠. 그러면 이제 설악폭포까지, 그리고 약 한 시간 십 분 동안 한 일 점 육 킬로미터, 그나마 조금 편한 편이에요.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편한 건 아니죠. 이십 도입니다. 이십 도도 마냥 쉬, 체력이 회복되는 경사는 아닌 것 같아요. 체력이 계속 소모되는 경사입니다. 네, 계속 또 올라갑니다. 뭐 볼 것도 없고 그냥 경사가 이렇게 막 있다가 조금 이렇게 너덜길도 있다가 단풍 보이다가, 아, 일 점 칠 킬로미터 육백 미터 왔네요. 계속 오르막입니다. 계속 오르막이에요. 이렇게 조금 평지도 보이긴 하고요. 가끔 가끔 정말 이렇게 하늘이 보이는 곳이 거의 없습니다. 하늘이 보이는 곳이 거의 없고요. 맞은편이 보이는 곳도 없어서 경치가 정말 없습니다. 정말 지쳐요. 힘들고 지쳐요. 저는 일로 올라가라고 하면은 올라갈까? 일출 보려고 하면 올라갈 수도 있겠네요. 한 새벽 세 시나 네 시에 시작해서 정말 전력을 다해서 올라가서 일출 보는 거, 일출 산행 빼놓고는 전 여기를 한번 가보고 싶은 마음이 전혀 안 듭니다. 네, 보여드릴 사진이 없습니다. 그냥 계속 오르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식의. 네, 반 정도 왔네요. 반 정도 오면은요, 이제 해발 천 미터네요. 반 왔는데 아직 해발 천 미터고요. 칠백 미터를 더 올라가야 됩니다. 사백 미터 왔, 사백 미터에서 근방에서 출발했으니까 육백 미터 올라온 거죠. 온 것보다 가야 되는 길이 더 많은 겁니다. 여기쯤 오시면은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오백 미터 정도는 옆에 계곡을 끼고 산행을 합니다. 그나마 조금 볼 것이 있는 구간입니다. 특히나 물이 있을 때는 계곡 소리가 조금 괜찮더라고요. 중간에 다리가 하나 있는데 그 부분에서 물에 손을 담글 수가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계곡이 좀 보입니다. 예, 제가 갔을 때는 정말 수량이 많던 시기였어요. 제가 이 코스를 두 번 가봤는데 그 단풍 시기에 갔을 때는 그렇게 물이 많, 이렇게 물이 많지 않았고 이렇게 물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이때는 장마 기간이어서 며칠 동안 비가 오고 비가 그친 다음 다음 날이었어요.
네, 여기를 또 지나면은 이제 또 토 나오는 오르막이 시작이 됩니다. 계속 오르막이에요. 이제 이 킬로미터 남았죠. 오분의 삼 정도 왔는데 이 나머지 이 킬로미터는 정말 죽었다고 보면 됩니다. 그냥 뭐 할 게 없어요. 이런 경사도입니다. 계속 막 이런 경사도고 맞은편 산도 잘 안 보이고 하늘도 잘 안 보여요. 아, 이 부분의 팁이라고 하면은 정말 죽었다고 생각하고 그냥 계속 올라가시면 되고요. 천천히 올라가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근데 조금 언제쯤 다 왔냐라는 걸 알고 싶으시면은 하늘이 열릴 때가 있어요. 계속 그늘진 곳에 등산을 하거든요. 근데 거의 다 오르면은 햇볕이 들기 시작합니다. 경사가 어느 정도냐고 하면은요, 이런 정도입니다. 와, 비디오로는 안 느껴지네요. 정말 계단이 이마에 닿을 것 같은 경사입니다. 이런 경사를 계속 올라가야 됩니다. 저는 별로 정말 아, 이쪽으로 올라가는 건 정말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정말 교통편 때문에 어쩔 수 없이가 아니면은, 네, 오색 제이 쉼터쯤 오면은 이제 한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네요. 일 점 삼 킬로미터. 이때쯤 저는 이쪽으로 하산을 했는데, 네, 올라오시는 <laughs> 분들의 표정이 밝지 않습니다. <laughs> 표정이 정말 다 죽어갑니다. 심장 돌연사 안전쉼터에서 쉬어가세요. 얼마나 사고가 많으면 이런 걸 만들어놨을까 싶습니다. 네, 계속 뭐 그래도 계속 오르막입니다. 쉬엄쉬엄 가야 돼요. 뭐 어쩔 수가 없어요. 하, 왔는데 가야죠 뭐. 저는 그래서 정말 하, 이 개, 경사가, 네, 여기는 새가 안 도망가더라고요. 그리고 다람쥐도 별로 사람을 안 무서워하더라고요. 이쪽은 너무 많이 봐서 그런가? 네. 그래도 이렇게 지금 슬슬 하늘이 열리고 있죠. 이 정도면 거의 다 왔다는 뜻입니다. 거의 다 왔다는 뜻이고, 여기서부터는 그나마 또 경치가 좋아진 겁니다. 네, 거의 다 왔네요. 이제 해, 해발 천오백칠십삼이면은 네, 해발 백여 미터만 올라가면 되죠. 네, 조금만 힘내서 올라가면은요, 이렇게 하늘이 완전히 열렸죠. 위에가 이제 나무가 그늘이 없고 이제 햇볕이 들기 시작합니다. 예, 이제 슬슬 산 그림에도 보이고, 네, 경치가 살살 좋아지기 시작하죠. 맞은편 경치가 슬슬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거의 다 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 양양 방향이 보이고요. 양양 방향이 보이면은 거의 다 왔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경치가 좋죠. 여기쯤 오면은요, 거의 다 와서요. 오백 미터도 안 남았을 거예요. 예, 양양 방향이고요. 이렇게 대청봉에 도착합니다. 대청봉에 도착하면은 이렇게 인증샷을 찍죠. 대청봉 오색 방향이 아니라 대청봉에서 중청 방향이 view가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대청봉까지만 가지 마시고 이쪽으로 좀 더, 이쪽으로 좀만 더 가보세요. 그럼 이런 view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속초 방향인데요. 이쪽은 양양 방향인데 양양 방향보다 속초 방향의 view가 더 좋습니다. 비록 오색으로 하산을 할 거라고 하더라도 속초 방향으로 좀 가셔서 경치는 보고 오세요. 조금만 가면 돼요. 네. 정상에 올라오면은 보답을 받는 거죠. 힘들었는데 힘들었다고 하니까 이런 경치를 보답을 받는 겁니다. 이런 경치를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여기가 양양 방향이고요. 이쪽이 속초 방향입니다. 이쪽이 훨씬 더 예쁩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더 대청봉에서 중청 쪽으로 조금만 더 와서 이 view를 보고 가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와, 여기가 정말 현실이 아닌 것처럼 예쁜 것 같아요. 이 view가. 정말 제가 설악산에서 정말 좋아하는 view 중에 하나입니다. 네, 정말 아름답죠? 여기까지 오르면은 대청봉까지 등산이 완료가 된 거고요. 뭐 한계령 방향으로 하산하거나 아니면 소공원 방향으로 하산하거나 아니면 백담사 방향으로 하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좀 뭐 오색으로 하산하는 걸 알려드리는데 사실 하산하는 거를 알려드릴 게 없습니다. 크게 없는데 여기 남설악 탐방지원센터 이 표지판 보고 그냥 산행하시면 돼요. 내려가시면 됩니다. 다만 정말 경사가 많이 가팔라서 무릎을 아끼면서 내려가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하산 영상을 몇 개 좀 찍어왔습니다. 이게 제가 보통 하산 속도거든요. 좀 힘이 좀 여유가 있을 때 초반에 이렇게 하산을 했는데 저도 여긴 좀 평탄한 편이었네요. 근데 보시면은 슬슬 험해지기 시작하더니 가팔라지기 시작하더니 산행 속도가 현저하게 느려졌죠. 힘들거든요. 이런 식으로 정말 계단이 가파른 곳도 있습니다. 산행 속도가 현저하게 느려졌죠.
네, 그래서 이렇게 오색으로 하산하셔서 오색 분소에서 버스, 버스표 끊으시고 그런 다음에 서울 방향으로 귀가를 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차를 픽업하셔서 귀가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어, 다른 방향의 산행을 원하신다라고 하면은 만약 음, 이렇게 한계령에서 오, 한계령이랑 오색은 비교적 짧은 코스인데 이 대청봉에서 소, 설악동 탐방지원센터까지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은 이 코스를 천불동 계곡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해도 좀 많이 길어요. 그리고 이렇게 공룡능선을 통해서 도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다 코스가 길어서 보통은 되게 일찍 시작합니다. 한 새벽 세 시 이렇게 시작해서 공룡능선을 타려면은 좀 일찍 시작하니까 보통 거의 종주급에 해당하는 코스니까 좀 더 나중에 체력이 되실 경우 그런 코스도 생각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만약 정말 설악산이 처음이시라면은 한계령으로 올라서 오색 코스로 하산하는 코스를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네, 이것도 쉽지 않을 거예요. 네, 이렇게 그 설악산 오색 코스를 설명해 드렸는데요. 오색 코스는 설악산 대청봉을 오르는 가장 짧은 코스이지만은 짧은 만큼 경사가 매우 가파르고요. 경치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저는 그렇게 추천하는 코스는 아닙니다. 차라리 한계령으로 오르는 코스가 훨씬 좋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고요. 오색 코스는 빠르게 하산할 때 이용하시는 코스인데요. 다만 하산할 때도 경사가 너무 가팔라서 무릎에 부담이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스틱을 꼭 구비하시고 그런 다음에 천천히 하산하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네, 관련해서 궁금하신 거나 아니면 건의하실 내용 있으시면 언제라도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산타는 제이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